예, 최광 교수님 강의 참 잘 들었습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서 자유주의 시장의 중요성, 이건 물론이고 정부 권력이 그 시장 육성을 어떻게 해나가느냐 하는 문제도 그에 못지않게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인식하게 됐습니다. 또 그것과 더불어서 집단 행동의 논리, 국가의 흥망성쇠 등 올슨 교수님의 그 유명한 그 책자의 내용도 설명을 해주셔서 저희들은 오늘 강연을 통해서 올슨 교수님의 아주 그 전체적인 어떤 사상을 좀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집단 행동의 논리, 국가의 흥망성쇠, 그리고 지배권력과 경제번영, 이 세 권의 책에서 일관되게 나타나는 흐름은 특수 이익 집단의 기능을 국가 권력이 어떻게 컨트롤하고 병폐를 치유해 나가느냐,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제도화 시켜 나가느냐 하는 문제가 국가의 흥망과 경제 번영의 관건이다라는 것을 오늘 저희들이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최광 교수님은 이런 결론을 우리나라 현실에 적용을 하면서 한국의 경우 이익 집단의 축적과 횡포가 국가의 명운을 좌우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셨습니다. 진보 정부든 보수 정부든 모든 정부는 이익 집단의 긍정적 기능을 위해서 항상 개방적이고 경쟁적인 여건을 형성해 나가야 하는데, 그렇게 하는 대신에 정부가 특정 이익 집단의 기능을 대신한다면 정책을 통해서 국가를 발전시킬 수 있는 가능성은 찾아볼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현 정부의 역할이 새롭게 변화를 해야 한다, 이렇게 주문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 최광 교수님의 강연을 통해서 올슨 교수의 연구가 우리나라의 현실 문제에 대해서도 정확한 진단과 처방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렇게 저희들로 하여금 현실을 보는 사고의 지평을 넓혀주는 강연을 해주신 최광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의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